한 변의 길이가 사인 정삼각형 모양의 종이가 있다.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일 회 시행에서 각 변의 중점을 이어서 만든 정삼각형을 오려내고 이 회 시행에서는 일 회 시행 후 남은 세 개의 작은 정삼각형에서 같은 방법으로 만든 정삼각형을 오려낸다. 자, 이와 같은 시행을 열 번 반복한 후에 어, 남아있는 종이의 넓이는 얼마입니까? 라는 문제가 나온 거예요. 자, 봅시다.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이 전체 넓이를 갖다가 만약에 A라고 한다면요. 전체 넓이를 A라고 한다면, 이 삼각형의 전체 넓이를 A라고 한다면 이 넓이는 얼마가 되는 거야? 사분의 삼 에이가 되는 거지, 그치? 왜? 네 칸 중에 세 칸이니까. 됐어요? 그럼 그때 이 넓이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냔 말이지. 자, 그럼 예를 들어서, 예를 들어서, 요거 하나가, 요거 하나가, 지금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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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하나가 얘, 얘로 가잖아, 그치? 요거 하나가 쟤로 가면 얼마가 되는 거야? 사분의 삼 배가 되는 거죠. 역시 마찬가지로, 그치? 요거, 여기 하나에서, 여기서 여기로, 그치? 그럼 얘도 얼마? 얘도 사분의 삼 배가 돼. 얘도 사분의 삼 배가 돼. 아, 전체적으로 사분의 삼 배가 되는 거야, 그치? 전체적으로 사분의 삼 배. 떨어지는 사분의 삼에, 어, 제곱 A가 되는 거라고, 이렇게. 이해돼요? 그런데, 그런데, 한 번 시행을 했어. 한 번. 한 번 시행을 했더니 일 승이야. 두 번 시행을 했더니 이 승이야. 열 번 시행하면 어떻게 되겠어? 그렇죠. A의 사분의 삼에 십 승이 될 거야. 그러면 이 A는 뭐니? 전체적인 넓이지, 그치? 넓이니까 사분의 루트 삼에 A제곱 해서 얼마? 사 루트 삼이 된다고. 종이 넓이가. 아, 그러므로 사 루트 삼에 사분의 삼에 십 승. 그죠? 어, 답은 얼마? 삼 번이 답이 되는 겁니다.